걸린 게 어디야?
너무, 너무 귀여운 거 아니에요?
부끄럽긴요. 다음에 더 큰 고기를 잡으면 되죠. 아직 포기하지 마세요. 파이팅!
첫 고기가 요즘 작아가지고 이제.
그냥 놔주네요.
아쉽습니다. 다음엔 감새이가 잡히겠죠. 포항에 대회를 몇 번 참가했는데 이런 또 다채로운 행사는 또 처음인 것 같아요. 이런 행사가 자주 있었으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.
맛은 어떠세요?
맛은 죽입니다. 간 딱 돼 있고 흰밥만 있으면 됩니다. 많은 부분을 기여를 해줘요. 제가 할 줄 아는 거 하는 걸 98이랑 그림판 보는데 수익 없죠. 수익은 없고 지출만 지금 3만 원이 들었어요. 저 카메라 삼각대 10,000원, 가슴 거치대 2만 원. 유튜버 울산걸선생입니다. 제가 오늘은 힘들고 어려운 전문 낚시가 아닌 가족 연인들끼리 즐길 수 있는 생활 낚시 위주로 이렇게 낚시 포인트를 몇 군데 소개시켜 드릴까 합니다.